다음 영상은 상체 운동을 위한 바이셉스컬 운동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팔꿈치를 굽혔다가 펴는 동작을 반복하여 이두근을 효과적으로 자극하고 근육을 발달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재활 훈련이나 근력 강화를 위한 운동으로 적합합니다. 재활운동 대상자는 팔꿈치 및 팔 부위의 근육을 강화하고 싶은 사람, 팔꿈치 통증 완화 및 이두근 강화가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줍니다. 재활운동을 주의해야 할 대상자는 팔꿈치에 급성 부상이 있는 사람, 팔꿈치와 어깨에 염증이 있는 사람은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이셉스컬 운동이 주동근 및 보조근입니다. 주동근으로는 상완이두근이 있으며 보조근으로는 전완근, 삼각근이 있습니다. 다음은 운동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텝 1. 저항밴드를 두 발로 고정하고 양손으로 밴드를 잡습니다. 스텝 2. 팔꿈치를 굽히며 밴드를 위로 당겨 팔꿈치가 완전히 구부러질 때까지 올립니다. 스텝 3. 천천히 팔꿈치를 펴면서 시작 위치로 돌아갑니다. 바이셉스컬 운동의 주동근인 상완이두근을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호흡법으로는 밴드를 당길 때 내쉬고 원위치로 돌아갈 때 들이마십니다. 주의점으로는 팔꿈치가 몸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항상 팔꿈치는 몸에 가깝게 유지합니다.